두 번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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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와. 나와.
노란선 넘었어 노란선.
뒤로 조금 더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걸쳤습니다. 자. 자. 아. 자, 끝났어, 끝났어. 그 다음에 뭐야, 어디 팀이야?
다음. 행복 행운팀 행운팀.
행운팀 나오세요, 행운팀. 행운팀. 행운팀 나오세요, 행운팀. 행운팀.
잠깐만.
자, 행운팀 얼른 나와. 자, 행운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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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할 거야.
아, 너 먼저 해. 나 떨려서 그래.
건강팀.
우리 행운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먼저 해라 그래 먼저.
자, 행운팀. 행운팀이야.
아 우리 아직 안 했어.
오케이. 시작합니다. 얼른 하세요.
우리 아직 안 했어. 아, 그 사람은 그냥 아마추어 연습 게임. 아 아마추어 연습.
아 그럼 선수가 아니라네.
선 비 비요원.
철식아 너 연습한 거지? 한 건 아니지?
그럼 행운팀이에요.
어 형.
아니, 아니, 다시, 다시, 다시 한번 시작.
다시 다시.
다시 한번.
그래.
아니 아니 요건 저 저기
아 여,
20cm 안 나가면 다시 쳐.
연습 연습. 아니 연습 연습 연습.
여성분이니까 한번 기회를 주는 거야.
20cm 안
어.
어, 어, 어. 됐다 됐다.
뭐야? 8점 8점 8점.
8점.
8점이래.
아니 기, 기회를 잘못 줬다.
역시.
<laughs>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 20cm가 안 나가면 다시 하라고.
그래.
내가 국제 심판이니까.
아 이거 이게
국제 선배님 화이팅! 선배님 화이팅!
뭐야?
아유.
안 거쳤습니다.
아, 아니 안, 안 가져다.
안 거쳤어, 안 거쳤어.
아까
야, 못 고쳐서.
아니요.
내려가더라고.
아, 오늘 걸친 거 아니야?
엄격하게 해야 돼. 우리가 1등 하려면 엄격하게 해야 돼.
선배님 화이팅 화이팅! 약간 후로, 약간 후로.
안 되겠어. 밥 안 먹어.
8점이 우승, 8점이 우승했는데?
자, 가서 봐.
팔점이
아니요, 이제 이제 한 분은 저 두 분,
잠깐만.
행운팀 화이팅!
두 분 이제.
아니, 나도 아직 안 했어.
심사위원님. 저기 10점에서 혹시 개인별 뭐
손자요!
아니, 저리 가, 저리 손 펴.
10점 들어가.
어, 자, 자.
어, 걸렸어.
야, 5점, 5점.
겹쳤어, 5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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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이네, 여기가 또.
어, 뭐 1등이면
1등인데 뭐.
화이팅!
8.5점 한 패니까 더, 더 많지.
어, 또, 또 됐어, 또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뭐야? 어!
10점, 10점.
아!
10점, 10점. 야, 잘 처음이야.
10점이 나오네.
아니요, 뭐.
제일 많이 올라왔네, 점수.
아!
아, 그래요? 저분은 많이 친구 같구만, 보니까.
최고 많이 올라갔어.
아유.
행운팀 화이팅!
야, 야, 야.
야, 자랑하냐?
에이, 너무 세, 너무 세.
야, 안 되겠다. 여기, 여기 끝났다.
선배님 화이팅!
여기 1등이다.
화이팅!
어, 아.
자, 다음 팀.
자, 건강팀, 건강팀.
마지막 이제 건강.
건강팀. 아 그래도 우리 점수 이길 사람 건강팀 일로 오세요.
우리가 제일 많아. 10점인데
아, 이거 10점, 10점 때문에 안 되겠네. 10, 10점 때문에 안 될 것 같아.
건강팀. 도전을 한 번 더. 자, 시작합니다. 두 번.
말씀 봐. 바람 보고. 어, 맞아, 맞아. 딱 좋았어, 딱 좋았어.
약간 일로 치는 게 유리해요.
이쪽으로 조금만. 저쪽으로 자꾸 굴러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약해.
20cm 더 자기야, 힘 좀 써, 힘 좀.
진순아 살살 해라.